옛날에 어, 대감들이 살았던 그런 집 같습니다. 아주 대책마루도 높다라니. 이 길은 구백십사 번 주왕산 들어가는 입구 도로입니다. 여기가 주왕산 관광단지 입구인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가 있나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주왕산 입구인데요. 아주 어, 경치가 좋습니다. 어, 입구에는 천하대장군, 어, 지하여장군 이렇게 서 있네요. 여기 저 보니까는 초가집하고 기와집 같은 게 있던데요.
네. 네.
그 저 숙박료가 어떻게 되나요? 당일?
당일 저 현재 지금 성수기는 어, 훈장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이만 원, 어, 비수기는 구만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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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수기는 당일 구만 원.
예. 네.
인원대 뭐 한 게 없나요?
어, 한 오 명 기준이 돼 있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 좀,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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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서 이제 선생님 관리하시는 분이, 음,
아니요, 뭐, 뭐, 들어오시는 분, 분들이 뭐 불편하게 주무신다 그러면 한 육 명, 칠 명 주무셔도, 예.
네. 아, 아, 그러십니까. 어, 그러면 이게 지금 장기 계약 같은 것도 가능하나요?
예, 가능합니다.
음, 그럼 이게 독채가 전체적으로 지금 다 임대가 되는 거죠?
아니요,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전체 이 우리, 어,
네. 기와집이 큰 것도 있던데 큰 거는 어떤 식으로 그것도 방마다 틀리나요?
예.
아니면 전, 아, 예.
대감댁 같은 거는 방이 여덟 칸이 있습니다.
아, 그럼 칸칸이, 아, 가격이네요.
근데 그거는 칸칸이, 예, 네네.
그죠?
그 민예촌에서는 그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요, 저 주막에서 또 그리고 취사도 가능합니다.
네. 아, 네. 아, 네. 취사도 안에서 가능하고, 콘도식으로, 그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여기 청송에서 아주 잘 돼 있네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그래요. 노르무이센 오늘 이곳에 지금 돌아보다가 주왕산 입구인데요.
예.
여기가.
예.
어, 입구에 그 대맹 콘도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인데요. 아주 숙박시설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네, 한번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곳 관리하신 분이, 어, 안에 내부를 지금 볼 수 있다고 해서 지금 내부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됐네요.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가 우리가 유년 시절에 그렇게, 어, 살았던, 음, 추억의, 어, 초가집입니다. 아, 여기는 주방이고요. 취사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음. 자, 대청마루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깨끗이. 내부를 한번 볼까요? 아, 방이 석보에, 어, 그 고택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아담하니. 어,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한지로 해갖고, 야, 하루 저녁, 음, 쉬고 가시기는 뭐 일단, 어, 모텔보다는 훨씬, 음, 좋아 보입니다. 음, 여기 한번 볼까요? 음. 이 방에서 최소 오 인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오 인. 음, 이제 그 이상 정도는, 어, 또 이곳에 계신 분하고, 어, 말씀을 잘 하시면은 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대청마루에서, 음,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야, 진짜 옛날에 애갓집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떠신가요? 자, 이번에 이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어, 화장실은 아주 현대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아유, 훈훈한데요. 아주, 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음, 샤워도 온수 샤워가 항시 가능하고요. 이야, 어떠신가요? 요 대청마루에 앉아서, 어, 우리 아이들하고 옛날 이야기도 좀 하시고, 또 손자, 손녀들하고도, 어, 옛날 이야기를, 음, 나누시면은 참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어, 이번에는 초가집은 이제 여러분들하고 구경했고요. 이 멋있는 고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떠신가요? 이야, 이 아주 이야, 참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런 풍경인데요. 앞에도 아주 여기는 완전히 진짜, 어, 옛날에, 어, 대감들이 살았던 그런 집 같습니다. 아주 대책마루도 높다라니 돼 있고요. 이야, 어떠신가요? 여기는 아까 또 초가집하고는 조금 틀리게, 어, 마련되어 있고요. 뭐 에어컨 냉방기는 당연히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하나 좀 여쭤볼게요. 지금 저기 초가집하고 여기 저택이라고 하죠.
네.
이게 이 저택하고 가격 차이가 좀 어떻게 나나요?
네. 주방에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십사만 원이고 요거는 십이만 원입니다.
아, 지금 쉽게 말해서 저 밑에 초가집은, 어, 식사를 거기서 해 드실 수가 있고요. 취사를. 그리고 여기서는 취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이 이 저택이 조금 더 싸네요. 어, 그 예약하실 때 그 점을 필히, 어, 참고하시고, 어, 내가, 어, 식사는 요 밖에 외부에서 해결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게 고택에서 하루 저녁 주무셔도 되고, 가족들끼리 또 오셔가지고 오손도손 취사도 같이 해서, 어, 저녁을 주무시겠다 싶으면은 초가집을 예약을 하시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어, 다른 집을 한번 보겠는데요. 이 저택은, 어, 일명 정성댁이라고 하는데요. 정성댁, 어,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구경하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 예약을 하실 때 정성댁이다 아니면은 초가집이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어, 여기는 정성댁처럼 병풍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어, 여러분이 봐도 하루 저녁 유하고 가고 싶은 그런, 어, 분위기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음, 음, 여기도, 어, 이렇게 깔끔하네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예, 티비하고 이렇게 다, 아, 오시면은, 음, 편리함을 느낄 수 있겠네요. 야, 노루모이센 화면에 다 담을 수 없는 게 참 애석한데요. 여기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음, 역시 여기 화장실도 깨끗하니, 어, 비데시설 다 갖추어져 있고요. 예, 뭐 따뜻하게, 어, 난방이 되고 있네요. 야, 어떻습니까? 문이 다 이리 들어 올려져 가지고 이렇게 걸 수 있다고 하네요. 여름에 오셔서, 오셔서 아마 이곳에 하루 저녁 요하고 가시는 분들은 그런, 어, 체험까지도 할 수 있는, 어, 곳이 되겠네요. 어, 참고로, 어, 노루모이센이, 어, 아까 그 한옥을, 어, 소개해 드리면서 취사가, 어, 이 저택은 다 안 된다고 했는데 일부 고기만 취사가 안 되고 이 정성댁이나 이런, 어, 한옥들도 취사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초가집과 어, 대가댁, 정성댁 숙박시설을 구경했는데요.
그 점을 다시 한번 수정해서 노루모이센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왕산 관광을 마치고 이곳에서 하루 쉬었다 가는 것도 힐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이상 청송 주왕산 관광단지 내 숙박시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우측에 지금, 어, 화면 열두 시 방향 보이는 게 주왕산이랍니다. 지금 그럼 이게 지금 주왕산 줄기겠는데요. 아, 예, 주-, 주왕산 초입이니까, 그죠? 음, 야.